첫 주가 됐습니다. 이 4월이라고 하는 이 절기에 영어로는 이제 에이프릴이라고 하는데, 그 에이프릴이라고 하는 이 말은 그 라틴어의 아프릴리스라는 단어에서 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단어는 이제 동사 이 aperire라고 하는 단어에서 왔는데, 이제 오픈, 이제 연다는 뜻이 있어요. 현대 그리스어로 이제 이 아닉시라고 하는 이 단어로도 표현하는데, 역시 그 오프닝, 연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에이프릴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이제 어디서 왔을까에 대해서 이제 지금 말씀처럼 이 라틴어에서 왔다고 하는 주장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그 그리스의 미의 여신인 아프로디테가 있죠. 그 역시 이제 생산과 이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아프로디테에서 이 에이프릴이라고 하는 단어가 라틴어로 발음하면 아프릴인데요. 아니, 에이프릴이라는 단어가 왔다. 말하자면 봄은 오프닝 시즌이라는 거죠. 무엇을 시작하는. 그래서 우리가 절기적으로 보면은 춘분에서 하지까지를 이제 봄이라고 하는데, 이 절기의 모든 씨앗이 싹 트고 농사를 시작하고 또 모든 이제 왕성한 생산이 시작되는 그런 절기입니다. 오늘 말씀에 봄비가 올 때라고 이제 표현을 했거든요. 봄비가 올 때에, 그러니까 지금 이제 봄비가 내리는 이런 시즌이 열리고 또 모든 생명이 싹 트는 이런 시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봄비라고 이제 표기된 것은 이제 히브리 말로 하면은 늦은 비라는 뜻인데요. 그 팔레스틴 지역에서 이 늦은 비 때 대개 파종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말로 봄비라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래서 물질적으로 보면은 이런 파종, 뭐 생명의 이런 뭐 식물이나 이런 것들이 솟아나고 나무에 싹이 나고 이런 의미가 있지만은, 또 영적으로 본다면은 이제 은혜가 시작되는 그 은혜의 때를 가리키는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중적인 의미가 있죠. 봄이라고 하는 절기가 물론 모든 생명체들이 솟아나는 시기이기도 하지만은 어떤 은혜의 시기를 가리키는 말이기도 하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는 이 봄을 시작하면서 싹 틔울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봄비가 올 때에 여호와께 구하라. 여호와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봄비가 오고 있는데 또 비를 구하라는 거죠. 여기에 좀 의미가 있습니다. 물론 봄이 되면은 모든 것이 자동적으로 막 솟아나는 것 같이 보이죠. 땅속에 있던 게 나오고 나무가 싹이 나고 뭐 저절로 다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결과예요. 하나님이 싹이 나게 하고 생명이 나게 하신 결과입니다. 우리는 모든 걸 자연이라고 말하는데 자연이라는 것이 스스로 다 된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시기 때문에 생명이 다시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아마 역사가 돌아간다면 어느 시기엔가는 봄이 되어도 모든 것이 다 싹이 나지 않고 죽는 소멸의 시간이 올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계속 이런 생명을 주시고 하시는데, 사실 이것은 이 스가랴라고 하는 선지자가 누군지를 알면은 좀 이제 영적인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이 스가랴 선지자는 그 성경 구약에 기록된 예언자 가운데서 바빌론 포로 이후에, 포로기 이후의 선지자에 속합니다. 학개, 스가랴, 말라기. 말하자면 스룹바벨이나 에스라 선지자나 느헤미야나 이런 분들이 바빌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성전을 다시 세우고 또 성곽을 다시 쌓고 하던 그런 시기에, 특히 성전을 재건하던 시기에 역사했던 그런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에 정착하고 다시 성전을 짓고 그들의 신앙을 회복하는 그런 역할을 하도록 이렇게 역사한 그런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이 스가랴서 초반에 보면은 그런 내용이 나와요. 바빌론 포로 70년이 지났는데 하나님 이제 해방시켜 주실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70년의 약속이 차면은 다시 돌려보내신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된 겁니까? 하나님께서 이 스가랴를 통해서 보여주신 여러 가지 그 예언들이 이제 회복이 됐다는 거, 바빌론 포로에서 해방된다고 하는 거, 민족의 회복을 이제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러나 우리가 단순히 바빌론 포로에서 해방되는 구원, 이 구원을 말하는데 그치지 않고 더 나아가서 이 스가랴서에 보면은 혹은 싹이라든지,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모퉁이 돌, 그 다음 절에 가서 보면은 4절이죠. 모퉁이 돌, 말뚝, 뭐 싸우는 활, 권세 잡은 자, 뭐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사실은 이런 표현들은 다 메시아를 가리키는 표현들입니다. 그래서 바빌론 포로에서의 해방, 말하자면 육체적인 구원, 이것도 그들에게 주어진 것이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를 통한 영적인 구원, 이걸 이제 예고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자, 이 봄비라고 하는 것이 뭐 물론 부슬부슬 내려서 저절로 오는 것 같지만은, 그러나 여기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 비를 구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소낙비를 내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모든 그 메마른 땅에 죽어있던 것들이 그냥 빌빌하고 있는 게 아니라 충분히 살아날 수 있도록 넉넉한 그런 비를 내려주시는데, 바로 이런 것이 다 육신적 구원에 머무르지 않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적인 구원, 영혼의 구원, 그리고 영원한 구원, 완성된 구원을 주실 그런 것에 대한 하나의 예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여호와께 구하라고 하는 거예요. 여호와께 봄비가 올 때, 시즌이 됐으니까 봄비가 올 때가 됐으면 저절로 오죠. 그러나 여호와께 구름을 일게 하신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돼. 그게 아니라 거기에 비가 내릴 때가 됐지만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봄이 됐으니까 모든 것 싹이 나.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풍성한 생명을 주셔서 이 모든 것에 넘치는 소산물을 주세요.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말씀의 핵심적인 것이 바로 비가 내릴 때, 봄비가 올 때 여호와께 구하라는 거죠. 봄비가 올 때 여호와께 구하라.
우리 신약성경에 보면은 보라 지금 은혜 받을 때라고 했는데, 은혜의 때. 그 은혜의 때가 됐다고 해서 아, 은혜가 임할 거야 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거죠. 봄이 됐으니까 모든 게 다 소생할 거야 라고 하지 말고 하나님 모든 것을 다 소생시켜 주세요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되 더 풍성히 구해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단순한 바빌론 포로가 아니라, 포로에서 해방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통한 더 완전하고 풍성하고 온전한 구원을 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를 구하면 하나님은 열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께 늘 이렇게 구하는 자세가 돼 있어야 돼요. 삶은 저절로 굴러간다가 아니라 하나님께 구하는 자세로 살아야 됩니다. 4월은 이제 봄이 시작됐으니까 4월이 되면 모든 건 저절로 다 될 거야가 아니고 하나님 우리에게 풍성한 생명의 은혜를 내려주세요. 끊임없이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어떻게 보면은 그 비는 구름이 생겨야 비가 오잖아요. 그런데 그 구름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일으키셔서 그 원인을 제공하시고 그래서 비가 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실효적이란 말이죠. 이제 그 다음 절에 가서 보면은 2절에 그 드라빔, 뭐 복술자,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나라가 망했어요? 우상 숭배하다 망했거든요. 그래서 이 드라빔이라고 하는 것, 이 드라빔도 일종의 그 우상입니다. 가정에서 섬기는 우상. 이 드라빔이라고 할 때 그 라파라고 하는 단어에서 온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치유하고 치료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그 민간 요법으로 어떤 주술을 하거나 뭐 그런 우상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 집안 식구를 지켜주는 우상. 옛날에 시골에 가면 어떤 집에는 그 문에다가 이렇게 그 무슨 가시나무 같은 거 갖다 해가지고 이렇게 매달아 놓고 그렇게 하는 집이 있어요. 아마 그 미신 믿던 사람들은 아실 겁니다. 그 왜 해놓느냐면은 우리 집에 악한 귀신이 들어오지 말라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갖다 달아놓거든요. 이 드라빔이라고 하는 것이 이런 집안의 어떤 액을 막아주는 그런 우상입니다. 근데 이런 드라빔에게 허탄한 것을 말하며 그랬거든요. 드라빔이 전해주는 것은 헛것이란 말이죠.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게 사실 지켜주는 게 아니거든요. 또 여기 복술자, 점쟁이를 말하는 겁니다. 점쟁이가 말하는 것이, 점쟁이는 뭐래요? 진실하지 않은 것을 보고 거짓 꿈을 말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거짓 환상을 보고 거짓된 것을 전해주는, 망상을 전해주는, 그게 진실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런 것들에 매달려 있었거든요. 드라빔, 점쟁이, 미신, 각종 우상. 그래서 결과가 뭡니까? 헛된 위로, 실제로 위로가 되지 않고 백성들이 양같이 유리하며 목자가 없으므로 곤고를 당하는 이런 상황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뭡니까? 1절에 있는 대로 이런 헛된 우상에게 기대하고 빌지 말고 실제로 비를 일으켜서 비를 내려주시는 실효적인 하나님께 구하라 그 말이에요. 그렇죠? 여러분, 오늘 만일 현실적으로 자, 은행에 가면 돈이 많죠. 그게 누구 소유입니까? 근데 사실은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거든요. 원천적인 제공자가 하나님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구할 겁니다. 은행장님 돈 주세요 그러지 않고요. 하나님 내게 돈을 좀 주세요. 그렇게 구하는 거죠. 그죠? 예. 비가 하늘에서 온다고 하늘에다 대고 빌면 안 되고요. 그 원천적인 제공자이신 여호와께 구하라 그 말이에요. 우리 삶에서 매 순간 우리는 이렇게 구해야 됩니다. 평안이 없습니까? 기쁨이 없습니까? 위로가 없습니까? 용기가 없습니까? 지혜가 없습니까? 아니면 삶에 의욕이 없습니까? 이 모든 것의 원천적인 제공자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거든요. 하나님 내게 이런 걸 주세요. 항상 우리는 이걸 구해야 됩니다.
공중의 새도 들의 백합화도 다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고 가꾸시고 아름답게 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모든 삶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항상 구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그 응답은 놀라운 거죠. 단순히 비가 아니라 소낙비라고 돼 있어요. 소낙비. 펑펑 쏟아지는 비. 그래서 우리가 메마른 땅을 상상하면 돼요. 땅이 메말라 있는데 그 이제 중동 지방의 기후가 그렇거든요. 항상 말라 있어요. 그래서 비가 내리면은 개울이 흐르다가도 비가 멈추면은 말라버립니다. 그래서 와디가 돼요. 건천이라고 하죠. 물이 흐르지 않는. 근데 비가 부슬부슬 와가지고는 안 되죠. 하나님께서 풍성히 내려주셔서 거기 모든 생명체가 다 살아날 수 있도록 풍성한 비를 내려주시는 거죠. 무리에게 소낙비를 내리시고 각 사람에게 밭의 채소, 직역하면 들판의 풀이라는 뜻입니다. 모든 식물이죠. 메마른 사막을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거기에 비가 풍족히 내려지면 일시에 모든 그 싹들이 나서 식물들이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메마른 곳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할 때에 이와 같이 은혜를 주시되 풍족히 주셔서 넘치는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단순히 그저 괴로운 포로 생활 끝내는 정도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의 풍성한 은혜, 하나님의 신령한 구원으로 말미암는 영적인 풍성한 은사들, 이거를 채워주시는 거죠. 오늘 이 봄에 우리가 단순히 물질적으로만 소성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영적으로 소성하는 시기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겨울 동안에 푹 묶여있던 것들 있잖아요. 움직이지 않고 신체적으로도 그래요. 저도 자전거를 한 대 사가지고 야, 이제 운동 좀 해야지. 그런데 딱 두 번 탔어요. 그리고선 여기 뒀다 저기 뒀다 해가지고 바람 다 빠지고, 그래서 이제 바람이 차지 않을 때 나와서 이제 타야지. 그런데 지금 벌써 다 하복 입을 때가 됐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만이 문제가 아니라 움직이지 않으려고 하는 우리의 마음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몸만 우리가 운동을 하려고 하지 말고요. 그 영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그렇죠? 사실 우리 여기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 비를 내려주시면서 왜 또 비를 구하라고 했나? 그건 하나님과의 관계를 얘기한 거예요. 인격적인 교제가 늘 있어야 됩니다. 뭐 우리가 자식들이 돈 필요한 거 알잖아요. 근데도 왜 아버지 돈 주세요라는 말을 왜 합니까? 그게 아버지와의 관계거든요. 우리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인격적인 교제가 늘 기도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되 항상 하나님 앞에 비를 내려달라고 구하는 이런 삶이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4월 시작하면서 저절로 비 온다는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비를 구하시고 그럴 때 하나님이 소나기와 같은 넘치는 비를 우리 삶에 내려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